항공권 검색을 하실 때 꽤 쓸만한 기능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주변에 물어보니까 대부분 이 간단한 기능인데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서 쉽고 효율적으로 저렴한 항공권을 찾을 수 있도록 기능 하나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일단 최저가 항공권을 찾으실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 중에 하나가 스카이스캐너가 있고요. 또 최근에는 구글 플라이트 역시 강력한 서치 기반을 토대로 아주 좋은 가격대에 항공권을 검색해 주더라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두 사이트 외에도 카약도 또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가장 저렴한 항공권을 찾을 때는 이 세 사이트를 모두 비교해 가면서 찾고 있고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어떤 영상을 보시다가 이 세 사이트 중에서 어느 특정한 한 곳을 가리키면서 여기가 가장 잘 찾는다라고 주장하는 영상이 있잖아요. 그러면 믿지는 마세요. 이게 사실 매번 다릅니다. 그분이 영상을 만드는 그 구간에서 그 날짜에는 그게 맞았는지 모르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이 세 사이트 모두 비슷한 가격의 항공권을 보여주는데 가끔은 스카이스캐너가 더 좋은 가격대 항공권을 찾아주기도 하고 어떨 때는 구글 플라이트가 그렇기도 하고요. 또 아니면은 카약이 더 잘 찾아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정말로 최저가를 원하신다면 꼭 이 세 사이트 모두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기능이 뭐냐면, 보통은 가장 저렴한 항공권을 찾고 싶으시다면 출발 날짜 그리고 도착 날짜가 정해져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냥 항공권이 저렴한 날짜에 여러분들의 여행 계획을 맞추시는 게 가장 저렴한 항공권을 찾는 방법이에요. 근데 사실 대부분 그렇게 하기는 어렵잖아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휴가를 아무 때나 쓰실 수는 없는 거고요. 또 휴가를 쓰지 않고 연휴 때 간다고 치면 연휴 날짜는 일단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여행을 항공권 가격이 저렴한 날짜에 맞추는 게 아무나 할 수는 없는 일인데, 그럴 때 오늘 설명드리는 방법, 그러니까 이 방법을 써서 나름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기간 중에서 좀 더 저렴한 날짜의 항공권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설명드릴 거예요. 물론 여기서도 날짜가 완전히 정해져 있으면 안 되고요. 며칠 정도의 유연성은 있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먼저 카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카약 사이트에서 일단 서울에서 목적지를 어디로 할까요? 오사카로, 오사카를 치겠습니다. 오사카로. 그러면 목요일에 갔다가 한 일요일에 오는 일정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리고 검색을 누르면요. 한 삼 박 사 일 일정이죠. 검색을 누르면 카약에서 일단 검색을 쫙 해줍니다. 근데 저희는 일단 직항을 볼 거잖아요. 직항만 보시고 싶으시다면 여기 경유 횟수에서 이 회 이상, 일 회 이상을 다 클릭해서 설정을 없애주시고요. 이때 상당히 일단 비싸네요. 한 오십만 원이 넘으니까 한 사십팔만 원까지도 있고, 최저가 순으로 보면 한 사십팔만 원 정도가 가장 최저가로 나오는데, 그런데 요 카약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날짜에 더 유연하다 하시면요, 날짜를 다시 한번 클릭을 하시고 여기 우측 상단에 가는 날 지정일이라고 있잖아요.
요거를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일, 이 일, 삼 일 이렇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일로 클릭을 해주시고 또 돌아오는 날도 지정일이라고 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삼 일로 일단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날짜 자체가 삼 일날 출발해서 육 일날 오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삼 일이면 좀 안 되니까 아까 우리가 생각했던 게 요 시월 첫 주 그리고 또는 구월 말부터 해서 시월 첫 주 정도가 우리가 여행을 할 수 있는 기간이니까 여기를 시월 삼 일로 하지 말고 시월 한 일 일 정도로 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돌아오는 날도 육 일로 하지 말고요. 한 사 일? 요 정도로 한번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업데이트를 클릭을 해보면, 자, 이때 다시 경유 횟수에서 직항만 남기고 나머지는 끄겠습니다. 자, 이제 다 찾아줬는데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거는 출발하는 날짜랑 도착하는 날짜가 정확히 정해져 있지 않고 어느 때쯤 가고 싶다라고 싶으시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출발하는 날짜 이십팔 일 토요일부터 일요일, 월, 화, 수 이렇게 쭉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날짜 역시 시월 일일부터 해가지고 시월 일일 화요일부터 쭉 해서 그다음 월요일까지 일단 정해져 있네요. 여기는 이 중에서 가장 저렴한 날이 언젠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의 예로 만약에 여러분이 월요일날 가셨다가 토요일날 오신다면은 이십이만 사천칠백 원 가장 저렴합니다. 이 날짜 중에서. 근데 이렇게 갈 경우는 아무래도 이박 삼 일이라 약간 짧은 느낌이 있으시다면 사실 월요일날 가서 목요일날 오면 삼박 사일이죠. 이십이만 육천팔백 원. 나쁘지 않죠, 이것도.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이박 삼 일을 가고 싶으시다면은 아까 이십이만 사천칠백 원 요 날을 월요일날 가서 수요일날 오는 일정을 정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삼박 사일 정도를 가고 싶으시다면은 월요일날 가서 목요일날 돌아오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진짜 간단한 여행으로 쳐서 이박 삼 일만 가자라고 생각하면 이날이 가장 저렴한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토요일날 갔다가 일요일날 오는 일정으로 하면은 상당히 비싼 거죠. 이 경우는 거의 일주일인데 한 오십만 원 정도 있는 거고, 또는 여러분께서 정말로 한 일주일 정도 있으시고 싶다라고 하면은 토요일 또는 일요일날 출발해서 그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그 다음 한 주말쯤에 오는 걸로 날짜를 봐서 이 중에서 좀 저렴한 날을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꼭 뭐 이박 삼 일, 삼박 사일 요 저렴한 가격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더 오랫동안 여행지에 있고 싶으시고 정말로 일주일 정도는 flexible 하다라고 하시면은 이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저렴한 항공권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면, 내 여행 날짜가 확정이 되지는 않았지만 어느 정도의 기간 안에 여행을 갔다 와야 할 경우에 그 날짜 구간 중에서 가장 저렴한 항공권을 이렇게 날짜표로 아주 쉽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 기능을 쓰지 않는다면 출발 그리고 도착 날짜를 바꿔가면서 하나하나 찾아봐야 되잖아요. 그럴 때 조합이 너무 많은데 하루하루 따로 바꿔주면서 검색하지 않아도 표 하나에 가격이 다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구글 플라이트에서 비슷한 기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서울특별시에서 목적지를 오사카시로 정하고, 그리고 날짜를 정할 텐데 출발 날짜를 먼저 정하면 구글 플라이트 같은 경우는 카약보다 좀 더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카약 같은 경우는 날짜에 따른 가격 차이를 색깔별로 보여주기 때문에 대략 어느 날짜가 싸다라는 감은 있지만 정확한 가격은 나오지는 않지만, 구글 플라이트 같은 경우는 직접 정확한 가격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더 찾기가 쉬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저렴한 날짜, 월요일날 출발하는 게 가장 저렴한 걸로 나오네요. 월요일날 클릭을 하고 또 돌아오는 날짜는 화요일날 돌아오나 수요일날 돌아오나 목요일날 돌아오나 가격은 비슷합니다. 금요일부터는 약간 더 올라가고요. 그래서 이박 삼일, 삼박 사일 별 차이가 없고요. 그러면 아까 카약에서 이박 삼일 있는 걸로 찾아봤으니까 이번에도 똑같이 이박 삼일을 일단 찾아볼게요. 클릭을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제 가격표가 쭉 나올 겁니다. 최적의 출발 항공편 해가지고 가격이 쭉 나오죠. 이십삼만 삼천사백 원부터 쭉 나오는데, 여기서 일단 여기 날짜표라고 있잖아요. 여기를 클릭해 보시는 거예요. 여기를 클릭을 하면 아까 카약에서 봤던 거랑 똑같은 기능이 여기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날에 가야지 가장 저렴한지, 일단 저렴한 날들 같은 경우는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정한 월요일 날 가서 수요일 날 돌아오는 일정이 그래도 제일 저렴한 가격은 맞는 걸로 나와요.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항공편 가격이 쭉 나와 있는 건데, 가격이 아까 저희가 카약에서 봤던 가격보다 살짝 더 비싸긴 하죠. 그러니까 카약에서 볼 때는 이십이만 사천칠백 원이었어요. 대략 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한번 볼까요? 그러면 우리는 이 피치항공으로 가는 요 항공편을 선택을 한다 치고 가는 항공편을 선택을 했고, 오는 항공편 같은 경우도 요 맨 위에 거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 두 개를 선택을 했는데 아까 이십삼만 삼천사백 원이었는데 지금 가격이 오히려 낮은 걸로 나오죠. 이게 왜 그러냐면 아까 구글 플라이트에서 보여줬던 가격은 피치항공에서 예약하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그 가격이 이십삼만 삼천사백 원이란 얘기고, 근데 그 외에 다른 여행사 사이트, 예를 들어서 부킹닷컴, 또 다른 트립닷컴도 있고 다양한 여행사 사이트들이 있는데 부킹닷컴에서 좀 더 저렴하게 이 항공권을 팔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라면 가능하면 여행사 사이트에선 예약은 피하고 항공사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할 건데, 그래도 여러분이 이만 원을 줄이고 싶으시다면 그나마 알려져 있는 여행사 사이트를 통해 예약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부킹닷컴이나 아니면 여기서 보면 트립닷컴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그래도 이름이 있는 사이트죠. 근데 여기 듣도 보도 못한 브라보플라이, 또 럭키투고, 오투게이트, 키위닷컴, 그래도 어느 정도 뭐 들어본 데도 있고 듣도 보도 못한 이런 사이트들도 있긴 한데, 이런 데선 절대 가능하면 하지 마시고요. 그나마 여러분이 조금 줄이시고 싶어, 싶으신데 이렇게 알려져 있는 사이트에 그런 가격이 있다 하면 그래도 할 만은 할 것 같아요. 근데 가능하면 가격차가 크지 않으면 항공사에서 직접 예약하시는 게 나중에 혹시나 환불 문제 아니면 여행 일정이 바뀔 때 여러분이 대처하기는 좀 더 쉽거든요. 그래서 그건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방금 보셨던 것처럼 구글 플라이트에서 검색하실 때 맨 처음에 보여주는 가격은요, 각 항공사를 통해서 직접 항공권을 발권하시는 걸 기준으로 보여주지만 실제로 날짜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다른 여행사 사이트들을 통해서 발권할 때의 가격, 어떤 경우는 원래 보여줬던 가격보다도 좀 더 저렴한 가격을 보여주면서 가격이 낮아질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스카이스캐너를 보여드릴 텐데 스카이스캐너 같은 경우는 살짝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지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똑같이 오사카로 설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가는 편 오는 편을 정할 건데 보통은 이렇게 특정 날짜를 정하게 돼 있는데 이것도 카약이랑 비슷하게 색깔로 구분을 해놨죠. 그러면 구월 말에서 시월 초에 갈까 생각을 했는데 스카이스캐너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이 날짜 조정이 가능하잖아요. 그럼 날짜 조정이 가능하다고 클릭을 하면은 몇 월에는 가장 저렴한 항공권이 얼마부터 있다라는 식으로 보여줍니다. 그러면 일단 시월부터라고 제가 클릭을 해볼게요. 시월로 하고 오는 편 역시 시월이잖아요. 그럼 시월로 클릭을 하고 적용을 하고 검색을 하시면 스카이스캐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월별로 나옵니다. 아까처럼 저희가 원하는 날짜에 플러스 마이너스 며칠식으로 나오질 않고 월별로 나오고요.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월별로 나오다 보니까 구월 말에 토일 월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러면 구월도 한번 클릭을 해보면 구월 말에 토일 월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월요일날 가는 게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월요일을 클릭을 하시고 오는 날은 시월이면 언제가 제일 저렴하냐 보면은 여기도 이박 삼일로 수요일이 제일 저렴하게 나오네요. 수요일로 저렴하게 나와서 클릭을 하고 항공편 찾기를 클릭을 하면 항공편을 찾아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 기능에 있어서는 아까 설명드렸던 카약, 카약의 그 날짜판, 그리고 구글 플라이트의 날짜판 기능이 저한테는 좀 더 편하게 들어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원하는 특정 날짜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며칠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내가 원하는 항공편을 찾는 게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항공권을 검색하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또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그리고 구독 및 알람 설정은 제 채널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